안녕하세요. 부자가 되는 경제, 내일경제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금융 역사에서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기록적인 하루를 함께 통과하고 있습니다. 바로 코스피 지수 5000포인트 시대가 열린 것이죠. 1980년 지수가 처음 산출된 이후 무려 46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러 드디어 도달한 미답의 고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사상 초유의 호황이라는데 정작 내 계좌를 열어보면 뉴스에서 말하는 그 환호성과는 거리가 먼 느낌이지 않나요? 오히려 나만 이 거대한 상승장에서 소외된 것 같은 묘한 박탈감, 혹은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하나 고민하다가도 내가 사면 거기가 꼭대기일 것 같은 그 특유의 불안감이 여러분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지는 않은지 묻고 싶습니다. 특히 우리 30대와 40대 직장인분들 어깨가 참 무거우실 겁니다. 아이들은 커가고 내 집 마련의 꿈은 여전히 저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월급만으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현실 속에서 유일한 희망이었던 주식 시장마저 이제는 너무 멀리 달아나 버린 것 같아 초조하실 텐데요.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명확합니다. 5천이라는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잔인한 진실, 그리고 여러분이 왜 지금까지 알고 있던 투자의 공식을 전부 머릿속에서 지워버려야 하는지 그 냉혹한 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지금 코스피 5000은 과거 우리가 2000이나 3000을 돌파했을 때와는 차원이 다른 논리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에 기대어 이번에도 잠깐 오르다 말겠지라고 생각하거나 반대로 무조건 오르니까 빚내서 투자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그 안일함이 바로 여러분의 자산을 갉아먹는 가장 큰 적입니다. 우리가 2021년에 겪었던 코스피 3000 시대를 기억하시나요? 그때는 그야말로 유동성의 잔치였습니다. 전 세계에 돈이 풀렸고 그 돈의 힘으로 모든 종목이 같이 손을 잡고 올라갔죠. 소위 말하는 개미들의 승리라고 불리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 현재 이 5천이라는 숫자를 만든 엔진은 그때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은 모두가 웃는 시장이 아닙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특정 첨단 산업의 대형주들이 지수 상승의 65% 이상을 독식하며 끌고 가는 소위 승자독식의 시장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5천인데 내 종목은 여전히 마이너스 30%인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수가 오르면 내 종목도 언젠가는 오르겠지라는 희망 고문이 통했지만 이제는 지수가 올라도 내 종목은 영원히 오르지 않을 수 있는 구조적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전통적인 투자의 정석이라 불리던 것들이 왜 2026년 대한민국에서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 걸까요? 첫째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는 과정이 너무나 급격하고 냉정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주주 환원을 강제하면서 돈을 잘 벌고 주주에게 잘하는 기업과 그렇지 못한 좀비 기업들의 격차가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기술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AI와 반도체라는 거대한 파도가 한국 증시를 덮치면서 이 흐름에 타지 못한 전통 산업들은 코스피 지수 5000의 축제에서 철저히 소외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불안감은 코스피 지수가 높아서 생기는 막연한 공포가 아닙니다. 세상이 변하는 속도를 내 자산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본능적인 위기감이죠. 46년 만에 온 이 기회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코스피 지수가 1만 포인트를 갈 때도 여전히 관중석에서 박수만 치고 있을 것인가. 그 갈림길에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경제적 원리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거대한 괴물을 만들어냈고 우리는 이 파도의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 그 깊숙한 내면의 논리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평생 지수의 노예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메커니즘을 정확히 파악하는 순간 5000이라는 숫자는 공포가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본질적인 이야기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시죠. 코스피 지수 5000이라는 숫자가 주는 압도적인 무게감 때문에 많은 분이 지금의 시장을 그저 운이 좋아서 터진 거품이라고 생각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경제의 속살을 들여다보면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거대한 엔진의 교체 작업이 완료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성적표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반 전체 평균이 올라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험 문제가 너무 쉬워서 모든 학생의 점수가 같이 오르는 경우죠. 지난 2021년 유동성 파티가 바로 이 경우였습니다. 누구나 자고 일어나면 돈을 벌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지금 5000 시대를 만든 건 완전히 다른 방식입니다. 공부를 포기한 학생들은 과감히 전학을 보내고 전교 1등부터 10등까지의 우등생들에게만 최고의 과외 선생님과 장비들을 몰아주어서 그들의 점수를 압도적으로 끌어올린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 증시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업가치 제고, 즉 밸류업 정책의 본질입니다. 조금 더 쉽게 비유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동네에서 아주 오래된 빵집을 운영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빵만 대충 구워 놓으면 사람들이 배가 고파서 다 사 먹었습니다. 주인인 여러분은 가게를 수리할 생각도 안 하고 손님들에게 서비스도 주지 않았죠. 심지어 가게에 돈이 쌓여도 여러분 개인 뒷머니로만 챙겼습니다. 이게 바로 그동안 전 세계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을 외면했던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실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나라에서 엄격한 규칙을 정했습니다. 가게를 깨끗하게 수리하지 않거나 번 돈을 손님들에게 돌려주지 않는 빵집은 시장에서 퇴출시키겠다고 선언한 것이죠. 살아남은 빵집들은 부랴부랴 인테리어를 바꾸고 배당이라는 이름의 서비스를 팍팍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동네 사람들뿐만 아니라 옆마을, 심지어 외국인 관광객들까지 줄을 서서 빵을 사기 시작한 겁니다.
코스피 지수 5000은 이렇게 체질을 개선한 빵집들이 제대로 된 가격을 평가받기 시작하면서 도달한 수치입니다. 실제로 수치를 보면 더 명확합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도하는 AI 반도체 혁명은 단순한 테마가 아닙니다. 2024년과 2025년을 거치며 이 기업들이 벌어들인 현금은 과거와는 단위가 다릅니다. HBM이라는 고부가가치 메모리가 전 세계 AI 서버의 심장 역할을 하면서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고성능의 엔진을 독점 생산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더해졌죠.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고 배당을 늘리지 않는 기업들을 시장에서 압박하자 기업들이 곳간에 쌓아두었던 현금이 주주들의 계좌로 흘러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시가총액 4천조 원이라는 거대한 벽을 넘은 건 단순히 누군가 비싸게 사줘서가 아니라 기업들이 그만큼의 돈을 실제로 벌어내고 있고 그 돈의 가치를 시장이 인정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코스피 지수는 5000이라는데 왜 제 계좌는 여전히 파란색인가요? 전 세계가 열광한다는 그 반도체 주식 저는 없거든요. 혹은 남들 다 벌 때 못 들어가서 지금 들어가면 산꼭대기 잡는 것 아닌가요? 라는 의문 말이죠. 참 뼈아픈 질문이지만 여기서 우리는 냉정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지금의 5000은 모두의 축제가 아니라 철저한 양극화의 산물입니다. 지수는 오르는데 내 종목은 안 오르는 건 여러분이 아직도 과거의 낡은 엔진을 단 배에 올라타 있기 때문일 확률이 높습니다. 과거에는 지수가 2000에서 3000을 가면 소외되는 종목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5000 시대의 논리는 다릅니다. 실력이 없는 기업, 주주를 무시하는 기업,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지 못한 기업은 지수가 1만 포인트를 가더라도 철저히 버림받습니다. 이건 시장이 잔인해진 것이 아니라 성숙해진 것입니다. 거품이 낀 시장은 모든 것이 오르다가 한꺼번에 무너지지만 지금처럼 펀더멘털과 정책이 뒷받침되는 시장은 오르는 놈만 계속 오르는 추세적 우상향을 보입니다. 자, 그럼 지금이라도 삼성전자를 사야 하냐고요? 지금 들어가면 너무 늦은 것 아니냐는 걱정 당연히 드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식 투자의 시계를 조금만 길게 돌려보세요. 1000포인트 때도 2000은 고점이라고 했고 3000 돌파 때도 이제 끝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수는 결국 기업의 이익을 따라갑니다. 대한민국의 상장사들이 벌어들이는 영업이익 합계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지금 5000이라는 숫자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기준점, 즉 뉴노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조정은 올 겁니다. 시장은 직진만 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그 조정은 거품이 터지는 파멸의 전조가 아니라 뒤처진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기차에 올라탈 기회를 주는 쉼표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건 언제 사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들고 가느냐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수라는 환상에서 벗어나 그 속에 숨겨진 진짜 알짜배기 자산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 소중한 노동의 대가를 어디에 배치해야 이 거대한 시대적 흐름에서 소외되지 않을지 고민해야 합니다. 3040 직장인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행에 옮겨야 할 구체적인 생존 전략, 이제 그 실전 매뉴얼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전략은 여러분의 계좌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프레임 자체를 바꿔놓을 것입니다. 5000 시대에 살아남는 자와 도태되는 자의 결정적 차이, 그 실천 방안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코스피 5000이라는 낯선 고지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 단순히 와 대단하다 하고 구경만 할 것인지, 아니면 이 거대한 부의 재편 과정에서 내 몫을 챙길 것인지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우리 3040 직장인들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부모님 부양과 우리의 노후 준비는 발등에 떨어진 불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제안하는 5000 시대 생존 전략 3계명을 가슴에 새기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팁이 아니라 자본주의의 파도 위에서 조난당하지 않기 위한 생존 매뉴얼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포트폴리오의 유전자를 완전히 바꾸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지수가 오르면 다 같이 오르는 묻지마 상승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철저한 실적과 주주환원의 시대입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한번 열어보세요. 혹시 3년 전, 5년 전부터 물려있는 이름 모를 중소형주들이나 언젠가 테마 한번 타겠지 하며 방치해둔 종목들이 가득하지 않나요? 5000 시대의 주인공은 명확합니다. 돈을 벌어서 주주에게 돌려줄 줄 아는 기업, 그리고 전 세계가 탐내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잡초를 뽑아야 꽃이 자라듯 희망 고문만 주는 종목들은 과감히 정리하고 시장의 메인 엔진인 대형 우량주와 밸류업 수혜주로 자산을 집중해야 합니다. 이제는 분산 투자가 미덕이 아니라 확실한 1등에 올라타는 집중력이 수익률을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절세와 연금을 최우선 방어벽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5천을 넘어가면 수익의 절대 금액이 커집니다. 이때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건 시장의 변동성이 아니라 바로 세금입니다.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기 위해 내놓은 다양한 세제 혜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특히 개인 종합자산관리계좌인 ISA와 연금저축, IRP는 3040 직장인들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5천 시대의 높은 배당금과 매매 차익을 세금 없이 고스란히 재투자했을 때 생기는 복리의 마법은 10년 뒤 여러분의 은퇴 시점을 5년 이상 앞당겨줄 것입니다. 나라에서 깔아준 합법적인 절세 통로를 무시하는 것은 구멍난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연금 계좌에 어떤 상품이 담겨 있는지 점검하고 한국 증시의 성장을 내 노후 자금의 엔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전략은 막연한 공포를 이기는 논리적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수가 높으면 무조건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이켜보세요. 미국 증시가 10,000포인트를 넘고 3만 포인트를 갈 때도 사람들은 늘 꼭대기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견디고 시스템에 몸을 맡긴 사람들은 지금 상상할 수 없는 부를 축적했습니다. 5천이라는 숫자가 주는 위압감에 눌려 현금을 쥐고만 있는 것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도둑에게 내 자산을 매일 조금씩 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시장이 조정받을 때마다 겁을 먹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좋은 주식을 싸게 살 기회로 여기는 역발상이 필요합니다. 2026년의 코스피는 과거의 체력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단단해졌습니다. 숫자에 매몰되지 말고 그 숫자를 만드는 기업들의 실적과 국가의 정책 방향을 믿는 용기가 지금 우리에게 가장 절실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증시가 5천을 돌파했다는 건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이제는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선진 금융시장으로 진입했다는 선언이자 우리 기업들의 가치가 드디어 제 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입니다. 1980년대 일본이 겪었던 폭발적인 자산가치 상승이나 2010년대 미국이 보여준 압도적인 우상향의 역사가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나는 너무 늦었어라고 자책하며 포기하기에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5000은 거품이 아니라 체질 개선의 결과이며 승자독식의 시장인 만큼 철저히 우량 자산 위주로 재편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가가 제공하는 절세 혜택을 극대화하여 장기적인 복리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시장의 소음이 아닌 본질적인 성장 가능성을 믿고 흔들림 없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직장 생활하며 아이 키우고 하루하루 버텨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하게 잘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성실함의 결과가 경제적 자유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5천 시대는 여러분에게 위기가 아니라 평범한 직장인이 자산가로 점프할 수 있는 마지막 사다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불안을 확신으로 바꾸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내일 경제는 언제나 여러분의 경제적 독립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혼자 가면 힘들지만 함께 가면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좌에 빨간 불꽃이 가득할 그날까지 내일 경제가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내일은 더 부자 되세요. 내일을 준비하는 경제 이야기, 내일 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